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 소림사 서브입니다. 자, 오늘 HLB와 HLB 생명과학에 대해서 다시 한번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HLB는 주말에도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부터 쭉쭉 이렇게 내려왔지만 당분간 내려왔었죠. 5월 3일부터 이렇게 쭉 내려왔었는데 크게 걱정할 건 아니다. 그리고 하단의 추세를 우리가 그어놓고 자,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문제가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자, 여기 추세를 잘 지켜나가면서 결국에는 여기에서 급등이 나오는 모습을 만들어 줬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HLB 7.27% 아주 양호한 캔들이 나와줬고요. 자, 매매 동향을 봤을 때에도 외국인과 기관의 양 매수세가 동시에 나오면서 괜찮은 흐름을 만들어 줬고, 최근에 기타 법인에서의 이 매수세, 이 흐름 또한 조금 특이점이라면 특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HLB는 중요 캔들이 나와줬지만은 아직까지 중요 라인을 여기를 돌파를 하지는 않았다. 그죠? 여기 라인 34,000원 부근 라인을 돌파하는 게 중요한데, 일단 여기서 한번 찔러주고 여기 있는 녹색선 121선과 이 중요한 저항대에서 한번 힘싸움을 벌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목표를 잡는 분들은 여기 라인까지 목표를 잡으면 된다라고 말씀해 드렸었고요. 여기에서 꼬리가 나온다 하더라도 여기서 안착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돌파를 하지 못하고 윗꼬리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안착하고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해주는 게 중요하고, 여기서 한 번 더 찔러주고, 그죠? 한 번 더 공격적으로 찔러주면서 돌파하고 여기서 안착하고 가는 시나리오가 가장 좋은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일단은 얘가 상승할 수 있는 발사대를 일단은 만들어 줬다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의미 있는 거래량과 캔들이 나와줬고, 일단 중심부, 그죠? 이 캔들의 중심부를 지켜준다고 한다면은 얘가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살짝 눌러줬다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지켜볼 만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HLB 생명과학도 얘 같은 경우에는 저점을 이탈을 시켰다가 오늘 같은 경우에 7.3%까지 상승을 했다가 종가상 5.7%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수세, 나쁜 흐름이 아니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HLB가 HLB 생명과학보다는 좀 더 탄력적인, 좀 더 강력한 흐름을 만들어 줄 것으로 예측해 드렸는데, 역시나 HLB가 좀 더 큰 상승폭을 만들어 줬습니다. 하지만 HLB 생명과학 또한 HLB가 상승을 한다면은 같은 상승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HLB 생명과학은 일단은 위로 많이 열려 있다. 위로 많이 열려 있지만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꼬리를 만들고 안착을 한다 하더라도 얘가 안착을 하는 게 이 가격대죠. 10,700원 이상에서 안착하는 게 중요합니다. 얘가 이렇게 뻥 뚫어주면 좋겠지만 여기서 맞고 떨어진다 하더라도 여기서 10,700원대에서 안착을 하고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시도하고 이렇게 가는 시나리오, 마찬가지로 HLB와 마찬가지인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중요 캔들이 나와줬고 거래량 또한 나와줬기 때문에 일단 여기 라인을 돌파함에 있어 가지고 거래량이 어느 정도 터져 줄 것인가, 여기서 꼬리를 만들지 않고 여기 있는 미역 줄거리 일목균형표를 야무지게 뚫어 줄 것인가, 그리고 위에 보이는 여기 있는 장기평선을 터치해 줄 것인가, 거기에 우리가 중점적으로 확인을 하면서 대응을 하시면은 아주 야무지게 대응을 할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LB와 생명과학 가지고 계신 분들 일단은 중요한 캔들이 나와줬기 때문에 우리 한번 지켜봅시다. 소림사 이 커뮤니티 탭을 누르시면은 커뮤니티에서 추천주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에 아주 핫한 종목 이 UNI도 맥점에서 신호를 드렸고 또 마지막에도 말씀을 드리면서 바닥부터 미친 듯이 올라갔었습니다. 카페 가보시면 우리 디플님이 또 UNI 수익 인증을, 그죠? 480%. UNI와 비슷한 종목이 예전에 에디슨, 그죠? 세미시스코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도 시장에 관심이 하나도 없는 종목인데 소림사에서 맥점에 말씀해 드렸었죠. 그리고 동방불패 커뮤니티에 분명히 지난주 금요일날 세 종목을 말씀드렸죠. 디스플레이텍, 휴맥스 홀딩스, 그리고 ITIG까지 세 종목만 드렸습니다. 결과가 어땠는가? 자, 디스플레이텍 9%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휴맥스 홀딩스도 10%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ITIG는 20% 이상, 24% 이상 올라갔죠. 자, 세 종목을 드려서 세 종목 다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소림사는 가성비가 아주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주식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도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동방불패 이상부터는 매주 일요일 분석 영상과 커뮤니티에서 추천주와 추천 코인이 나간다는 점 확인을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